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폭스바겐 아테온입니다. 2.0 디젤이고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 22년식 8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고요. 외관이랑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고요. 측면 블랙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켓 시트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넓습니다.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옵션 간단히 보겠습니다. 좌측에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주행거리 80,554km 주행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열선 시트 똑같이 양방향으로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깔끔합니다. 스마트 키 버튼은 이쪽에 밑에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auto stop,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 전후방 감지기, 전자파킹 auto hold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일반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HUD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